안녕하세요. 세상의 거대한 아이디어들을 쉽고 재밌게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철학의 두 거인이죠. 프리드리히 니체와 장폴 사르트르를 무대 위로 불러서 아주 흥미진진한 대결을 한번 펼쳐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아, 나한테도 사용 설명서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요. 사실 수세기 동안 철학은 그렇다고 답해왔어요. 우리 인간에겐 모두 미리 정해진 본질, 그러니까 일종의 목적이나 설계도 같은 게 있다는 거였죠. 그런데 만약 그런 설명서가 아예 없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기존의 생각을 완전히 뒤엎고 그 낡은 설명서를 과감하게 던져버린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 스스로가 삶의 의미를 만들어가야 한다고 주장했죠. 자, 오늘의 도전자들을 만나보시죠. 자, 첫 번째 코너입니다. 프리드리히 니체. 그는 우리의 존재를 뭔가 고정된 상태로 보지 않았어요. 그에게 존재란 때로는 혼돈스럽지만 더없이 아름답고 결코 멈추지 않는 하나의 거대한 춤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니체의 핵심 아이디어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거예요. 이 세상에 영원히 고정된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세계는 딱딱하게 굳어있는 사물들의 집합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흐르고 부딪히는 강력한 힘들의 연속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거대한 흐름을 만드는 힘은 대체 뭘까요? 니체는 이걸 힘의 의지라고 불렀습니다. 이건 단순히 남을 지배하려는 욕망 같은 게 아니에요. 우리를 포함한 세상 모든 것들이 끊임없이 자신의 힘을 펼치고 세상을 해석하고 또 자기 자신을 새롭게 만들어가려는 생명의 근원적인 에너지 같은 겁니다. 그래서 니체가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당신은 그저 정지해 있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을 해석하는 역동적인 힘 그 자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의 과제는 이 변화무쌍한 삶을 강인함과 창의성으로 온전히 껴안는 것이죠. 마치 예술가가 삶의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같은 모든 물감을 사용해서 자신만의 걸작을 그려내는 것처럼요. 자, 그럼 이제 반대편 코너로 가볼까요? 여기 장폴 사르트르가 있습니다. 그는 존재를 니체처럼 역동적인 춤으로 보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아 무서울 정도로 새하얀 텅 빈 캔버스라고 생각했죠. 이게 바로 사르트르 철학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문장인데요. 전통 철학을 그냥 완전히 뒤집어버린 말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은 어떤 목적이나 정체성을 갖기도 전에 그냥 이 세상에 먼저 툭 하고 던져진 존재라는 겁니다. 존재가 먼저고 본질이나 의미는 그 다음 문제라는 거죠.
사르트르는 인간의 의식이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돌멩이 같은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봤어요. 돌멩이는 그냥 돌멩이일 뿐이지만 인간은 끊임없이 지금의 나를 넘어서려는 존재라는 거죠. 즉, 우리는 우리가 아직 아닌 것, 우리의 무한한 가능성, 바로 그 무에 의해 정의된다는 아주 독특한 주장을 합니다. 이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결국 내 인생의 건축가는 오직 나 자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선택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서 나라는 사람을 만들어가는 거죠. 미리 짜인 각본 같은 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게 마냥 좋은 소리가 아니에요. 사르트르한테 이 절대적인 자유는 축복이 아니라 엄청난 부담이고 무거운 짐이거든요. 어떤 정답도 없이 모든 걸 스스로 선택해야 할 때 느끼는 그 막막함과 불안감, 그게 바로 이 자유의 무게인 거죠. 왜냐하면 내가 만들어가는 내 모습에 대한 모든 책임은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나 자신에게 있으니까요. 좋습니다. 이제 두 선수를 모두 만나봤으니 본격적으로 이 두 철학이 어떻게 정면으로 부딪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두 사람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점, 그건 바로 출발선에 있어요. 니체는 이 세계를 가득 채운 역동적인 힘, 이 충만함에서 철학을 시작합니다. 반면에 사르트르는 텅 비어있는 인간의식의 공허, 즉 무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먼저 자유부터 볼까요? 니체에게 자유란 강한 의지를 가진 초인 같은 소수가 쟁취하는 힘의 표현이에요. 하지만 사르트르에게 자유는 우리 모두가 태어날 때부터 짊어진 피할 수 없는 조건입니다. 그럼 목적은 어떨까요? 니체는 애초에 정해진 목적 따위는 없다고 그 개념 자체를 거부해버립니다. 반면 사르트르는 바로 그 목적을 만들어내는 것이야말로 우리 삶의 과제라고 말하죠. 마지막으로 초월을 보면 니체는 힘의 의지를 통해 자신의 한계를 부수는 걸 말하고 사르트르는 매 순간의 선택을 통해 어제의 나를 넘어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이렇게 다른 두 사람 중에 우린 누굴 따라가야 할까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이겼냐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각각의 철학이 우리 삶에 어떤 길을 제시하는지 그 의미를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자, 그럼 결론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두 거인의 철학이 구체적으로 어떤 삶의 방식으로 이어지는지 한번 정리해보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니체는 우리 삶에 던져지는 모든 것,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전부 끌어안고 강력하게 yes라고 외치라고 말해요. 내 삶 전체를 하나의 위대한 예술 작품처럼 사랑하라는 거죠. 반면에 사르트르는 내가 한 모든 선택에 대해 온전히 책임지라고 내 삶의 유일한 주인이 되라고 요구합니다. 내 선택들이 모여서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는 그 사실을 똑바로 마주하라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이 세계의 거대한 흐름과 함께하는 뜨거운 춤에 가깝나요? 아니면 여러분 자신의 자유의지라는 단단한 돌덩이를 한 땀 한 땀 깎아내고 있는 조각에 가깝나요? 그 답은 오직 여러분 자신만이 내릴 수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영상 역시 잘 봤네요. 니체와 사르트르의 존재에 대한 개념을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존재를 바라보는 관점이 이제 굉장히 비슷한, 둘 다 외부에서 보기에는 실존주의 철학자라고 구별할 수 있는, 그룹 지을 수 있는 그런 철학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불렀던 실존 또는 존재의 개념이 이제 완전히 다른 것을 금방 느낄 수가 있겠죠. 니체는 존재 그 자체라는 것이 없다. 즉 존재를 생각하기 위해서는 뭔가 변하지 않는 불변에 고정된 그런 요소를 떠올려야 되는데 그런 게 있을 수 없다라는 거죠. 모든 것은 힘의 의지에 의해서 끝없이 생성되는, 끝없이 변화되는 것일 뿐이다. 그러니까 그 존재와 본질 뭐 이런 것들을 아예 처음부터 고민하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그런 것이라는 거죠. 오히려 그냥 자신의 본질이 이 힘의 의지라는 것을 깨닫고 그 힘의 의지가 자유롭게 발현될 수 있도록 또 그 자유롭게 발현되는 그런 모습들을 긍정하고 그것이 때로는 고통을 가져다주고 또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것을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뜻이겠죠. 거기에 비해서 이제 사르트르는 존재를 바라보는 관점이 존재가 없고 모든 것이 힘의 의지라기보다는 존재, 우리가 기대하는 본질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존재가 없는 것처럼 생각되는 것일 뿐이다라는 거죠. 즉 우리는 본질이 있지 않은 그냥 순수한 존재여서 그 존재에다가 본질을 부여해야 하는 그런 자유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존재가 없다라고 느끼는 것보다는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존재에 의미를 부여하는, 즉 본질을 부여하는 그런 자유를 말하자면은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이런 뜻인 거겠죠. 그렇지만 그 자유가 그런 면에서 좋은 것이라기보다는 무한한 책임을 요구하는, 내가 어떤 존재가 되든 그 존재가 된 그 책임은 오롯이 그 선택을 한, 그 본질을 선택을 한 자기 자신에게 있다 라는 뜻인 거죠. 그것이 오히려 일종의 형벌처럼 느껴지고 두려움, 너무나 무거운 책임감처럼 느껴지는 그것이 인간이 가진 운명이다. 거기에 반해서 이제 니체는 자유라는 것, 그것은 이제 힘의 의지가 자유롭게 <laughs> 힘의 의지가 펼쳐지는 것에 방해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을 만들으라는 면에서 뭐 다른 사람들의 생각, 고대인들의 생각, 기독교적인 생각 이런 것들로 힘의 의지를 자꾸 어떤 가치관을 형성해서 누르려고 하지 말고 그 가치관 자체도 창조해내는, 마음껏 마음대로 펼쳐봐라. 자유는 좋은 것이다. 뭐 이런 뜻이겠죠. 니체와 사르트르의 인간의 존재를 보는 관점, 그 존재의 또 거기에 따른 자유를 보는 관점이 아주 극명하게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둘 다 실존주의자라고 불리워지지만요. 글쎄요. 노트북 LM은 당신은 니체와 같은 창조적인 삶, 예술가적인 삶을 살지 아니면 말하자면 예술가적인 뭔가 긍정적으로 창조해내는 그런 삶을 살지 아니면 니체적인 삶, 책임감을 생각하고 사르트르적인 삶이죠. 사르트르적인 삶, 자유를 통해서 자유의 무게, 자유가 갖고 있는 자유가 만들어내는 그 결과의 무게를 견뎌내는 그런 삶을 살지 선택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쪽이 더 옳은 것 같으냐, 어떤 삶의 관점이, 존재를 보는 관점이 더 옳은 것 같으냐 라고 질문을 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마치 그 질문 역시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옳다. 우리는 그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라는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둘 다 틀릴 수 있는 거죠. 둘 다 본질이라는 것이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내 존재의 본질, 내 존재의 의미를, 내 존재의 목적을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생각에 깊이 빠져있기 때문에 생겨나는 그런 혼돈과 혼란, 불안감, 자유가 주어져도 느끼게 되는 그런 불안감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오히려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내 삶의 목적, 의미, 본질이 무엇인가, 이것이 외부로부터 주어진 그런 존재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그렇게 자존심 상하는 <laughs> 뭔가 나쁜 그런 요소가 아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오히려 들게 되네요.